오늘은 제가 퍼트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골프존 매우 빠름에서 이 정도면 저기 티까지가 지금 8걸음 반 되거든요. 제가 한번 쳐볼게요. 네, 거리는 정확했습니다. 다시 한번 쳐볼게요. 그래서 연습장에 오시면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자기만의 퍼터 이 정도에서 이 정도 계속 그 연습만 하세요. 그러면 필드 나가셔서 재보는 겁니다. 연습장에서 연습했던 대로 필드 오셔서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. 그러면 자기만의 거리가 나오거든요. 그 거리가 연습장에서 했던 연습이 필드에 오게 되면 그 거리가 되는 거니까 참조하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이 정도에서 항상 이렇게.